어린 아들에게 끔찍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이의 어머니와 함께 집으로 향하는데요. 그런데 가던 길을 돌아 나와 위를 올려다봅니다. 다시 또 보는데요.
왜 그렇게 보세요?
저게 저게 고마워서요. 잘 버티고 있어줘서.
그날 저 에어컨 실외기가 아니었다면 아이를 구하지 못했을 거랍니다.
집이 조금 지저분할 거 이제 이사를 해야 돼서.
그 일이 있고 나서 이사를 가기로 하셨다는데요. 들어서자마자 베란다로 향하는 어머니. 두려운 마음으로 아이가 서 있던 곳에 서시는데요. 실외기가 막아주지 않았더라면 생각만 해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여기까지 기대고 있었어요. 다 올라가서. 그래서 지금 시래기가 엄청 굳어있는 상태가 많네요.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왜 알아채지 못했을까? 엄마는 요즘 그 생각뿐입니다.
공부 엄청 잘했어요.
속 한 번 썩이지 않던 아이였는데
상도 많이 받고.
지호는 엄마 아빠를 뿌듯하게 해주던 아들이었습니다. 힘든 운동을 하면서도 공부를 소홀히 하지 않았다는데요.
이게 다 장학증서예요. 음. 한 번도 장학금 놓친 적이 없거든요.
이제 겨우 열네 살. 뭐가 그렇게 힘이 들었길래 그런 선택을 했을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이유가 떠오르지 않았다는데요. 초등학교 때부터 씨름판에서 활약해왔던 아들 지호. 고된 훈련을 하면서도 군소리 한 번 없었답니다.
이제는 그저 짐이 돼버린 상장과 메달. 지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시간을 되짚어봅니다.
전지훈련을 가는 첫날이었어요. 첫날 아침인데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왔어요. 오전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엄마 미안해. 그동안 키워줘서 고마웠어. 라고 그 한 문장을 딱 보는데 뭐지?
직장에 있던 엄마에게 문자 메시지가 왔는데요. 아들이었습니다. 마지막을 암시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계속 버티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어. 미안해. 진짜 미안해. 다음 생에도 엄마 아들로 태어나고 싶어. 엄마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해. 라고 왔더라고요. 찾으세요. 지금 자살의 위험이 있다. 아빠한테 이제 전화를 했어.
연락을 받은 아빠가 급히 집으로 뛰어 올라갔답니다.
올라오니까 그러니까 저 베란다에 방충망하고 다 열어놓고 요는 뭐 가위 같은 거 칼 같은 거 이래 너굴러져 있고 내중에 보니까 앞에 문상을 쓱 보면서 있더라. 문 딱 열었는데
아직도 눈에 선한 그날의 상황.
이 놀래가지고 딱 하니까 저 보자마자 뛰어내리더라고. 어, 몸을 방충 던져가지고 이서 억지로 끄잡아 내렸지. 다리를 여기 발을 낀가갖고 다리를 이래 두 손을 꼭 잡고 이래 낀가갖고 내가 이래 앉아 이래 눌렀다니까. 이래 몸이 이게 없었으면은 내가 뭐 했을 텐데 여기 받쳐주니까 이것 때문에 살았지. 이것 때문에 시래기 때문에.
뛰어내리려고 하는 아들을 붙잡고 실외기가 밖으로 휠 정도로 사투를 벌였다는데요. 엄마도 급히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도착했을 때는 아빠가 일 층에 있더라고요. 이랬어. 그러니까 감독님이 와서 얘기하고 있다고.
엄마보다 한 발 먼저 학교 씨름부 감독이 와 있었다는데요.
제가 밑에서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가량을 기다리니까 아이하고 내려오더라고요.
그런데요, 감독과 함께 있는 아이의 표정이 심상치가 않았다고 합니다.
저는 죽은 아이인 줄 알았어요. 모든 게 이제 다 풀려져 있었어요. 내가 정말 도살장 끌려가는 소 눈을 보는 듯한 그런. 근데 아이 가방에는 훈련 가방이 들려져 있고.
방금 전 극단적 시도를 한 아이를 전지훈련에 데려가려고 했다는 겁니다.
너무 화가 나서 아이가 일 번이냐고 학교가 일 번이냐고 훈련? 내가 안 보낸다. 훈련 그게 뭐가 중요하냐고. 그거 울면서 소리를 질렀어요. 아이 상태가 지금 보라고 지금. 어? 지금 이 정도까지 했으면 무슨 문제가 있다 얘한테. 나는 이거를 확인을 해야 되겠다. 감독님이 그때 돼서야 깜짝 놀고 어머니 제가 가져간 겁니다. 정말입니다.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잠시 후 또 다른 전화가 걸려왔는데요. 학교였습니다.
체육부장 선생님이 전화가 왔어요. 그리고는 아, 어머니 삼 일의 시간을 줄 테니까 달래서 보내라. 지금 이미 올라간 상태고 명단이 다 올라간 상태이고 지, 지원금도 다 나왔다. 갑자기 이렇게 빠지면 학교에서 지금 얘가 훈련 간 상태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일이 이렇게 커진다 어머니. 그냥 조용하게 이게 내가 할 수 있다 다, 다 처리할 수 있으니까 보내달라.
계속되는 연락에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구나 직감할 수 있었다는데요. 그 길로 아이를 데리고 상담센터를 찾았답니다.
삼십일 날 한 시에 가서 상담을 하고 상담 선생님이 저를 보더니 어머니 잠시만요 하고 어머니 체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고 체벌이요? 하는 거예요. 그때 처음 폭행이 있었던 걸 알았어요. 저는.
아이의 입을 통해 들은 충격적인 사실. 그동안 씨름부 감독에게 폭행을 당해왔다는 겁니다.
매일매일 맞았다고 하거든요. 하루에 일, 이 회씩 발바닥을. 그리고는 이제 다른 데 발로 차이기도 하고 손바닥으로도 맞고 머리도 맞고 매일매일을 맞았는데 너는 맞아야지 자란 아이라고 하면서 모든 씨름 부원들이 보는 앞에서 그렇게 때렸다고 하더라고요.
두 달 전 지호는 병원 응급실에 갔습니다. 학교에서 머리를 다쳐서인데요. 아이를 병원에 데려간 감독은 지호가 세면기 위 선반에 부딪혔다고 했답니다. 그런데
난 놀래 자빠지는 줄 알았다니까. 삼, 사부로 찍었다 하길래. 사고로 찍었다. 나한테 이제 거짓말해서 세면대 부딪혀가지고 뭐 머리를 다쳤다 했는지 가비는 나는 그런 줄만 알았지. 그런데 이번에 다 들통나니까 그래 제가 알았지.
아이의 머리를 삽으로 내려쳤다니요. 충격적인 지호의 고백은 정말일까요?
누구보다도 이런 거를 더 잘하고.
아, 예.
그런데요, 인터뷰 중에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예, 예, 예.
또 그건 이제 거기 이제 계약 종료로 됐어요. 학교에서도 이게 뭐 잘못된 부분에서는 뭐 이렇게 뭐, 뭐 인정하고 그래 좀 어머니를 좀 이래 제가 좀 이래 용서를 좀 구하고 싶은데.
네. 제, 제가 애기 엄마하고 있으니까 바꿔드릴게요, 제가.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여보세요?
아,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네.
아, 어머니 제가 뭐 죄송합니다, 어머니. 제가 뭐 할 말도 없고 어머니한테. 그래서
전화를 건 사람은 학교 운동부를 관할하는 선생님.
그래서
아니, 선생님이 우리 아, 아직도 머리를 만지면 아프다고 하고, 네, 삽으로 맞은 부위가
네네. 그거를 몰랐어요. 진짜 어머니 정말 제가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월 오일 날 머리를 그 사건이 일어서 머리를 때렸대요.
네. 네.
어, 때려가지고 이제 병원 한 네 시경에 가가지고 이제 치료를 받았답니다.
네네.
네.
치료를 받았는데 하루 만에 됐다 하더라고요. 다음날
지호를 삽으로 때린 게 맞답니다.
금요일 날 됐어, 금요일 날.
아니, 아니, 근데 왜 삽으로 때린 걸 아이가 세면대에 부딪혔다고.
그래서 제가 막 뭐라 했습니까? 그거를 왜 진지하게 인지 얘기하냐고. 진지하게 얘기해가지고 부모님 사죄하고 무릎 꿇고 빌고 왜 나한테 은폐를 하고 숨겼냐. 이거 죄송합니다 하더라고요. 죄송하다는데 제가 어떡합니까?
저는 그래서 폭행이 있었으면 절대 감독님하고 둘이 안 놔뒀을 거예요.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그렇죠. 많이 맞고 삽으로 모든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맞았으면 그 자존감과 자괴감이 얼마나 무너지고 아이가 이제 정말 미성숙한 단계인데 얼마나 창피하고.
정말 정말 인지 못해도 죄송합니다. 제가 책임자로서 죄송합니다, 어머니.
네, 일단은 선생님 끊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네.
네.
학교 측에서는 폭행이 있었다는 걸 뒤늦게 알았다고 말합니다.
아니면 계속 이렇게 발생하겠어요.
얼마 전 감독이 폭행 사실을 인정하고 사죄하는 문자를 보내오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지난 몇 년간 지옥 같은 시간을 보냈을 지호. 아이의 꿈은 이미 아픔과 고통으로 얼룩졌습니다. 그리고 자식의 아픔을 몰라줬다는 죄책감은 어머니의 마음에도 큰 상처로 남았습니다.
이제부턴 지호를 위해 뭐든지 하겠다는 어머니. 그 시작은 감독을 경찰에 고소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그거가 다
네네. 네네. 진단서랑 지금까지 저한테 있었던 일을 얘기한 거랑 그리고 선생님들과 저의 이제 통화 내용.
그동안 벌어진 일을 하나하나 손으로 정리를 했는데요. 정리하는 내내 후회가 되셨답니다. 운동을 시키지 말걸. 다른 애들처럼 그냥 평범하게 키울걸.
이런 애들이 부럽네. 편안하게.
저런 시간.
네네. 얼굴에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개구쟁이의 그 딱 그 나이 때 아무 걱정 없이 그냥 다니는.
지호를 위해 용기를 내 난생 처음으로 경찰서에 방문한 어머니. 네 시간에 걸쳐 조사가 이루어졌는데요. 앞으로 수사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어머님께서 고소장을 접수하셔가지고 오늘부터 실질적으로 이제 사건을 이제 조사를 하게 됩니다. 이번 주 내로 이제 피해자와 그리고 관련된 그 학생들 상대로 학교도 방문해서 조사를 할 예정이고요.
그런데요, 궁금합니다. 지호 사건에 대해 학교 측은 어떤 입장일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뭐 몇 가지 여쭤볼 수 있나요?
뭐 하시러 오셨는데?
그 얘기를 학교 측 얘기를 좀 들어보고 싶어서 왔는데.
그러니까 학교에 그 관련 있는 사람 외에는 우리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다.
네. 고- 선생님께 그냥 잠깐 한 번만 여쭤보는 거는
음, 조금 저희도 민감한 사항이다 보니까 공문을 보내주시면 이렇게 막무가내로 하시는 것보다는
네네네.
여러 차례 취재 요청을 했지만
아, 그랬습니다. 전화 끊겠습니다. 더 이상 이야기 안 합니다.
아무 말도 들을 수 없었는데요. 학교 관계자는 감독 역시 자신의 제자이기 때문에 어느 편도 들 수 없다고 했습니다.
지호를 삽으로 때렸다는 감독에게도 취재 요청을 했습니다. 어렵게 그와 연락이 닿았는데요.
피디님 말씀대로 제가 제 책임을 다 하려고 하고 있고 조사도 성실히 다 받을 거고 된다면 진짜 무릎이라도 꿇고 사과드리고 싶고 한데 상황이 그렇게 안 되다 보니까.
지호가 잘 회복되길 바란다면서도 취재는 거절했는데요. 그를 직접 만나 얘기를 나눠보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뭐 여, 여쭤보려고 왔는데요. 여기가 혹시 감독님 그 아버님 댁이세요?
예, 예, 어서 오세요.
아, 네네네네.
예, 들어오세요.
그의 아버지를 만났는데 안 그래도 할 말이 많다고 합니다.
지금 그 회비 입장에서는 너무 황당하고 이래가지고 지금 어떻게 뭐 대처할 수도 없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네. 어, 뭐라고 좀 얘기하시던가요? 자초지종을?
전사에는 애들을 뭐 손을 댔는지 안 댔는지 그런 것도 모르고 애들을 때리고 싶어서 때리는 게 아니고 맞잖아. 운동할 때만큼 정신을 차리고 똑바로 하라고 했을 때 못 따라고 이럴 때 한 대씩 때리고 해요. 아들 그렇게 안 하면은 이 정신이 흐트러져서 안 된다니까. 폭력이라 하는 것보다 폭력이 훈육이지 훈육. 잘 되라고 하는 거지. 그걸 누가 감정적으로 일부러 때리고 그러진 않거든요. 맞잖아요.
이미 뭐 그것까지 다
그저 잘 되라는 마음에 엄격히 훈육한 거랍니다. 이 바닥이 원래 그렇지 않냐고요.
우리 그 아들도 코치들이 손을 대고 그런 걸 한두 번 본 게 아니거든. 그래서 아, 용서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왜 이게 와전이 됐는지 모르겠고, 솔직한 얘기는 그런 식으로 만약에 이거를 뭐 폭력이다 이래가지고 아동학대다 이래가지고 다 까불릴 것 같으면 운동하는 놈 누가 있겠어요?
아들인 감독 역시 어린 시절 맞으면서 훈련을 받았다고 합니다.
선수들에게 어, 성적을 내기 위해서 항상 체벌이 허용되었던 나라였어요. 예전에는, 과거에는. 어, 그러다 보니 흔히 말하는 아이들이 안 맞기 위해서 더 열심히 뛰었다는 거죠. 근데 요즘에 체벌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는 거죠. 하지만 그 말을 하지를 못해요. 왜 우리 아이를 이렇게 때렸느냐 물어보면, 아, 이제 안 때리겠습니다 하고는 애를 출전 안 시키겠죠. 그러니까 입을 다물 수밖에 없는. 근데 아직까지 관계기관에는 학부모들이 참여할 수 있는 소통 구간이 없어요. 이게 개선이 돼야 됩니다.
지난 십사 일 씨름협회는 사과 입장을 밝혔습니다.
대한씨름협회장 이준입니다. 좋지 않은 일로 이렇게 좀 물의를 일으켜서 저희 씨름인을 대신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단호하게 빠른 시일 내에 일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후 다시 찾은 지호네는 이사 준비가 한창이었는데요.
여기 가서 정리 좀 해야 돼.
잘 나가는 씨름 선수가 되겠다는 지호의 꿈이 이곳에서 자랐습니다.
옷도 좀 빨고 다시.
하지만 이제 그 꿈을 잠시 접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가족을 등지려 했을 만큼 힘들었던 아이를 생각하면 이곳에 한시도 머물고 싶지 않다고 합니다.
조금이나마 이제 부모가 저를 위해서 노력하는구나, 저를 아끼는구나 그런 마음을 심어줘야지 될 것 같아서 미안해가지고 이제 계속 힘들다고 그만하고 싶다 그랬는데 진짜 사자하면서 살아야 되죠.
좀 더 든든한 엄마가 되어준다고 약속했는데, 응, 이제 시작인데, 하, 엄마가 나를 위해서 저렇게 노력을 하고 했구나. 저 모습을 보고 조금 더 단단한 아이로 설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고.
아이가 다친 마음을 회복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할지 모르겠습니다. 부디 그 시간이 너무 길지 않기를, 부디 지호 가족만의 외로운 싸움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